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석현 전도사입니다. 아, 요즘 참 많은 뉴스들이 있고 또 바쁜 일상 가운데 있지만 요즘 이 기간이 사순절 기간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나는 이 매일명고 묵상 시간이 참 귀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을 꼭 붙드셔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누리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교회 묵상집에 나와 있는 말씀 함께 묵상할 건데요. 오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고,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라는 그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악한 자라도 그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 좋으신 하나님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겠다 약속하시는 좋으신 하나님께 여러분은 어떤 것을 어, 간구하고 싶으십니까? 어, 많은 것들이 생각나실 것 같습니다. 지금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많이 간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또 제가 함께 묵상했던 것처럼 이 기간 동안 많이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간구하셔서 꼭 응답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과 동일한 내용이죠. 동일한 내용과 동일한 내용이 나와 있는 다른 본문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또 이 본문이 나와 있는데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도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나요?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마태복음에서 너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는 말씀이 누가복음에서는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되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좋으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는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성령이라는 것을 우리가 대조해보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바라던 그것, 내가 간구했던 그것이 아니어서 실망하셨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막 바랬던 그것을 주실 줄 알았는데 성령을 주신다고 하니까 조금 실망하시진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그 원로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서 제가 은혜 대해서 한번 적어놨던 말씀인 것 같아요. 그 적어놨던 말씀 중에 은혜가 돼서 한번 기억을 더듬어서 제가 어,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인간은 살아가면서 많은 것이 필요하다. 건강이 필요하다. 건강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지식이 필요하다. 알아야 쓰임받는다. 배워야 한다. 물질도 필요하다. 물질은 선한 일에 요긴한 도구가 된다. 그러나 세상에 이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믿음을 가지면 이 모든 것을 다 가진 것과 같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성령을 주시는, 주시는 성령을 가지면, 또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면 어, 영육이 기적과 같이 강건해집니다. 또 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주님은 지혜의 근본이시지 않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지혜는 어, 세상의 지식과 어, 차원이 다르죠. 또 우리를 만족해 하시는 주님, 또 풍요롭게 하시는 주님의 풍요는 세상의 그 풍요와 어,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주님이 주시는 성령은 가장 좋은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어떤 것을 구해도 주님이 주시는 성령이 가장 좋은 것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헛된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 성령을 구하시고 또 성령을 받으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더욱 강건해지시고 더 큰 지혜로 충만해지시고 또 더 큰 풍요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성령을 구합니다. 또 믿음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또 한국 교회를 지켜 주옵시고 또 우리 교회와 목사님, 모든 성도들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 또 모든 한 분 한 분 어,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함께 만나서 다시 뜨겁게 예배하는 그날까지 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어, 하루의 일정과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오늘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안녕.